네, 안녕하세요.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입니다. 저희 지난 시간에는 2022년 저희가 리뷰했던 제품들 모아서 취합해서 올해의 오디오 또 선정하고 그런 시간을 가지면서 2022년을 이제 끝냈는데요. 이제 다시 또 새로운 한 해가 시작이 됐습니다. 저희 방송 한 해 동안 시청해 주신 분들 감사드리고요. 새해 또 복 많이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저희는 또 어김없이 올해 첫 번째 또 리뷰를 하러 또 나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가지고 나온 제품은 사이러스의 새로운 신제품이에요. 요즘의 어떤 사이러스의 현황 뭐 이런 걸 잠깐 설명드리면, 사실 1980년대 설립됐잖아요. 1980년대 설립된 이후에 그 당시에 뭐 린이나 네임이나 이런 브랜드와 경쟁하던 막 그런 브랜드였는데, 이후에 지금 네임이나 린 같은 경우는 약간 좀 네트워크 오디오나 뭐 이런 쪽으로 굉장히 성장을 많이 했죠. 근데 사이러스 같은 경우는 그런 네트워크 오디오나 뭐 이런 좀 트렌드 그런 거와는 좀 거리가 좀 있었어요. 그러다가 최근 몇 년간 다시 또 부활의 날갯짓을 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실제로 뭐 블루사운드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블루 OS 그쪽이랑 좀 협업을 해가지고 앞으로 또 그런 네트워크 오디오나 이런 쪽을 내놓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들고요. 오늘 저희가 가지고 나온 제품은 오히려 사이러스의 그 원류에 좀 더 가까운 그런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름도 클래식 앰프로 이렇게 지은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오늘 이 제품을 이제 뭐 이래저래 이제 테스트를 해봤는데, 김편님 이거 사용해 보시면서 어떤 소감, 네, 첫인상 뭐 이런 거 어땠나요?
소감, 첫인상. 그러니까 저희가 작년에 i9XR이라는 사이러스 인티앰프를 리뷰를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때는 좀 신세대의 어떤 모습을 느꼈잖아요. 그러니까 USB 입력도 되고, 그래서 DSD 256까지 재생을 하고, 그리고 6옴에서 91W도 내고, 그리고 뭐 헤드폰 앰프도 되고, MM phono단도 갖추고 어떤 이제 종합 백화점 느낌이었는데, 지금 얘는 클래식이라는 말 그대로 저희가 기억하는 2009년, 2010년대까지 이어졌던 그 사이러스의 어떤 본령 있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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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렇죠.
그러니까 클래식, 그러니까 사이러스 8, 사이러스 6, 그 앰프 이미지를 그대로 지금 계승한, 그래서 말 그대로 클래식 앰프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네,
그래서 MM phono단도 테스트를 해보고 헤드폰 앰프 출력도 테스트를 해보고 또 동축 입력을 통해서 안에 내장 DAC도 좀 테스트를 해보니까 그러니까 i9XR은 좀 DAC의 성능에 어떤 focusing을 맞췄다면 얘는 아날로그 입력과 아날로그 출력에 좀 더 방점을 찍은, 그러니까 좀 더 클래식한 그런 사이러스의 본연의 맛을 되살린 앰프가 아닐까, 그런 걸 많이 느꼈습니다.
예, 좀 많이 치중을. 예. 예. 네. 사이러스 본사 쪽에서는 XR 시리즈를 개발하면서 얻은 어떤 노하우와 뭐 이런 것들을 trickle down을 한 모델이다. 예. 당연히 이제 가격 대비 성능은 상당히 높아요. 제가 볼 때는 플래그십 그 제품들에 비해서 가격이 훨씬 더 저렴하거든요, 사실.
그렇죠.
예.
거의 반 정도 수준이에요.
예.
i9XR에 비해서 거의 반, 아니면 한 60%.
네.
그러니까 근데 출력은 동일합니다. 8옴, 6옴, 4옴 출력은 다 동일하거든요.
네.
그러니까 출력단 설계는 동일하지만은 DAC이나 어떤 안에 그 부품의 그 단가를 낮춤으로써 거의 반 정도의 그 가성비로서 좀 승부수를 던진 게 아닌가, 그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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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러면은 제가 일단은 전체적인 디자인과 인터페이스에 대해서 설명하고 좀 넘어갈게요. 일단은 중앙에 보시면은 녹색이죠. 약간 그 i9XR은 좀 푸른빛에 가까운, 예, 그런 쪽이었는데 얘는 녹색.
그렇죠.
원래 옛날 그 사이러스가 원래 다 녹색이 요 색깔이었습니다.
이 색깔이었죠.
요 색깔의 디스플레이가 조그맣게 마련되어 있고요. 이 디스플레이에 표기되는 뭐 정보라든가 이런 거는 좀 한 세 가지 모드로 조정을 또 할 수 있습니다. 메뉴에 들어가서 조정해 볼 수 있고요. 그다음에 이제 오른쪽에 마련된 요 knob는 기본적으로 볼륨 조정하는 knob고요. 볼륨은 마이너스 80dB에서 0dB까지, 예, 조정을 가능하고, 그 볼륨 스텝 간격은 1dB씩 조정이 가능한데요. 뭐 1dB면은 뭐 막 많이 막 커질 것 같은데 실제 조정해 보면 아주 낮은 볼륨부터 서서히 증감이 되기 때문에 near field, 그러니까 근거리 환경에서 예를 들어서 뭐 책상 위에서 듣는다든가 그런 때도 상당히 잘 어울리는 그런 볼륨 단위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외에 이제 앞에 이제 뭐 여러 가지 뭐 select나 뭐 이런 버튼들이 있고요. 이게 뒤쪽으로 또 이제 넘어가면 뒤쪽에는 여러 가지 입출력단들이 마련되어 있는데, 일단은 아날로그 입력단은 입출력단 뭐 XLR, 밸런스 입출력은 지원을 안 합니다. 오직 RCA 입출력 지원하고요. 입력 중에 이제 RCA line level 입력이 4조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phono단이 있어요. 예, phono단은 MC 카트리지까지는 대응을 안 해서 좀 아쉽긴 한데 MM 카트리지에 대응을 합니다. 예, 그래서 LP 들으신 분들은 턴테이블과 바로 직결을 해가지고 사용을 할 수 있어요. phono 앰프 가격 그 예산을 좀, 예, 아낄 수가 있죠. 세이브할 수 있고, 그 다음에 출력단에 뭐 pre-out 단자가 있어서 뭐 파워앰프에 연결해서 즐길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헤드폰 출력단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이 뒤쪽에 있어서 왜 뒤쪽에 마련했는지 좀 약간 이해는 안 가는데, 하여튼 뒤쪽에 헤드폰 출력단이 3.5mm 규격의 출력단이 마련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스피커 출력단은 일반적인 그 뭐 말굽이나 일반적인 바나나는 쓸 수가 없어요. 요 점은 좀 주의를 해야 되는데, 그러니까 BFA 단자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나나 단자처럼 생겼는데 속이 비어 있죠. 송송 뚫려 있어요. 예, 그 규격에 맞는, 예, 그 단자로 termination 된 그 스피커 케이블을 사용해야 합니다. 네, 요 정도가 이제 전반적인 인터페이스와 디자인에 대한 내용이고요. 내부 설계, 그 부분은 좀 김편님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예, 뚜껑을 열면은 가장 일단 눈에 띄는 거는 뚜껑을 열면 밑에 있는 게 아니라 그 상판에 다 붙어 있습니다.
예. 대롱대롱 매달아 놓은.
그렇죠.
네.
그러니까 뭐 저기 toroidal trans라든지 capacitor라든지 아니면 무슨 출력석 같은 게 다 위에 매달려 갖고 최소한 공진을 최소화한다.
네. 네.
그런 설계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특이한 거는 뭐냐면은 이 사이즈, 이 출력의 인티앰프 치고는 상당히 전원부 용량이 크다.
네.
그러니까 302VA인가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그 toroidal 전원 트랜스가 이 무게의 이 용량의 대부분은 그 toroidal 전원 트랜스가 차지하고 있는 걸 진짜 확인을 했고요.
이만한 게 들어있어요. 예.
그리고 이 출력석이 궁금하실 텐데 bipolar 트랜지스터를 쓰는데 복잡하게 안 쓰더라고요. 그러니까 채널당 두 개를 넣어갖고 하나씩 push-pull로 하는 push-pull 구동에서 클래스 AB 증폭을 하는 그런 앰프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그리고 bipolar 트랜지스터를 보니까 얘네가 전통적으로 산켄 브랜드 제품을 쓰고 그렇게 하는 걸 봤고요.
아, 네.
그 다음에 볼륨단도 그 설계가 궁금하실 텐데 찾아보니더니 울프슨의 디지털 칩을 통해서 디지털 볼륨단을 채용을 했고요.
네. 디지털 볼륨. 예.
그리고 헤드폰 앰프도 제가 직접 ODG 그 평판 헤드폰에 물려서 하니까 너끈하게 구동을 했는데, 그래서 궁금해서 한번 찾아봤더니 역시 텍사스 인스트루먼트의 그 OP 앰프를 써갖고서 상당히 찰진 구동력을 내는 헤드폰 앰프도 내장한 걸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 제품에 이제 뭐 부가적인 기능이긴 한데 내부에 DAC가 내장돼 있잖아요.
아, 그렇죠.
그래서 후면에 아까 제가 입출력 단자 얘기하면서 빼먹었는데 입력이 그러니까 동축이 두 조, 네, 두 개 있고, 그다음에 optical 광도 두 개 있습니다.
두 개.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외부의 뭐 네트워크 플레이어라든가 뭐 이런 것들과 연결해서 바로 그러니까 별도의 DAC 필요 없이 또 음악을 즐길 수 있는 굉장히 좀 다재다능한, 예, 그런 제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얘네가 구체적으로 어떤 DAC 칩을 쓰는지는 공개를 안 했는데 지금까지 전통적으로 미국 ESS의
예. 네.
그러니까 델타 시그마 칩을 쓰는 걸로 지금 확인이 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제품의 그 매뉴얼을 이제 다운 받아가지고 보면은 상당히 좀 구체적인 여러 가지 막 기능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보면은 좀 눈에 띄는 기능 중에 하나는, 일단은 전원부 옵션이 있죠. 예.
아, 예, 예.
기본적으로 뭐 네임 오디오를 많이 쓰시는 국내 네임 오디오 팬들이 정말 많으니까 네임 오디오는 별도의 전원부를 항상 이렇게 구입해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을 마련해 놓고 있는데, 사이러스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사이러스는 PSXR이라는 그 전용 그 전원부를 구입해서 여기에다가 따로 연결을 하게 되면 전체적인 퍼포먼스를 상당히 높일 수 있어요. 제 경험상은 예전에 구형들 이렇게 매칭해 보면은 한 50% 정도는 진짜 높아지는 것 같아요. 그 체감이 굉장히 많이 됐거든요.
아. 그러니까 얘네 그 외장 전원부, 얘 어떤 설계상의 특이점은 딴 데는 외장 전원부를 연결을 하면은 원래 앰프에 있던 전원부는 뭐 프리단으로 돌리고 그 전원부, 그러니까 파워 앰프부를 외장 전원에서 끌어오는 그런 타입이 많은데 얘는 특이하게 그 리플을 줄인 아주 깨끗해지고 정결한 전원을 프리앰프에다 거의 대부분을 할애를 하더라고요.
아, 그렇죠. 예. 네.
그러니까 어떤 파워의 증강보다는 어떤 소리결의 어떤 그 확장, SNB를 높인다든지 그러한 공간감을 높인다든지, 그러니까 프리앰프 덕목을 높이기 위해서 외장 전원을 쓰는 점이 이 사이러스 그 전원 설계의 참 큰 특징인 것 같습니다.
네. 예. 맞아요. 예. 아주 뭐 드라이빙이 힘든 뭐 이런 스피커를 매칭한다 그러면 이제 대부분 이제 분리형으로 가든가 아니면은 파워 앰프를 뭐 별도로 여기 별도로 추가해서 뭐 이런 시스템을 구성한다든가, 예, 저번에 리뷰했던 NAD 같은 경우는 이제 파워 앰프를 하나 더 붙여서 뭐 이렇게 브릿지 모드를 구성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하는데, 이게 출력을 높이고 그런다고 해서 꼭 소리가 좋은 법은 또 없거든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오히려 이런 식으로 전원부를 업그레이드하는 방식이 음악의 음질의 어떤 순도나 이런 측면에서는 오히려 더 강점이 있지 않나.
맞습니다.
그러니까 사이러스가 그런 면들을 이제 좀 파고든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리고 뭐 추가적으로 간단한 뭐 이렇게 좀 부가 기능들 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예를 들어서 홈시어터 시스템을 쓰게 되면은 이제 원래 메인 스피커를 홈시어터 시스템의 프론트로도 쓰고 하이파이로도 쓰고, 예, 그렇게 하면 좋잖아요. 별도의 스피커를 뭐 홈시어터용으로 따로 이렇게 마련 안 해도 되니까, 그런 걸 위해서 이제 바이패스 기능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렇죠.
그래서 메뉴에서 이제 AV Direct 그걸 선택해 놓으면 그 AV 프로세서나 AV 리시버랑 연결해서 홈오디오와 하이파이 두 개를 좀 병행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뒤에 보니까 뭐 MC bus 뭐 이런 단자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보니까 이거는 일종의 트리거, 예, trigger in-out 단자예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러니까 예.
Trigger in, trigger out. 그렇게 돼 있죠. 예.
그래가지고 뭐 사이러스 제품들 여러 개를 쓸 경우에 그거를 케이블로 이제 MC bus 연결해 놓으면 뭐 버튼 하나로 다 켜고 다 끄고 뭐 이런 거, 예, 해볼 수 있는 뭐 그런 단자입니다.
그 정도로 여기까지 하면은 저희가 이 제품에 대한 어느 정도 기술적인 이야기는 다 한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저는 개인적으로 이 녹색 그 디스플레이가 좀 더 정감이 가는 것 같아요.
예. 그쵸. 이게 사람의 습관과 이 첫인상이라는 게 정말 무서운 게 딱 각인된 그 사이러스의 이미지가 있잖아요.
네. 그렇죠.
예.
그리고 요 이제 하프 사이즈 느낌이 왜 자동차에 보면 옆에 이제 그 center fascia라고 그래갖고 거기 이제 무슨 앰프도 있고 뭐 조작 단추도 있고 뭐 에어컨 송풍구도 있고 거기에 딱 들어가면은 딱 알맞은 디자인이잖아요.
예. 예. 아, 그러네요.
그러니까 저는 사이러스 앰프를 볼 때마다 그래서 더 정감이 가고 친숙했는데 여기에 이제 녹색 조명까지 바탕색이 그렇게 변하니까 좀 더, 아, 이게 사이러스 앰프의 보는 맛이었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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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리고 이 질감 자체도, 섀시 질감도, 예, 이게 살아있어요.
예, 텍스처가 좀 있어요. 예.
그 i9XR은 너무 미끈했었는데 이거는 약간의 오토돌톨한 그런 맛이 있어갖고 더 보는 맛, 만지는 맛이 더 있는 것 같습니다.
예. 네. 네. 여기까지 이제 제품에 대한 뭐 디자인 인터페이스, 내부 설계는 좀 알아봤고요. 이제 실제 좀 들어보면서 이 퍼포먼스는 어느 정도인가 좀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녹음을 한 3곡 정도를 했습니다. 여러 가지 곡 들어보면서 3곡을 했는데 첫 번째 곡입니다. 처음에 보컬 곡이거든요. 일단 들어보시죠.
Is there a time for keeping your distance? A time to turn your eyes away? Is there a time for keeping your head down, for getting on with your day? Is there a time for kohl and lipstick? A time for cutting hair? Is there a time for high street shopping, to find the right dress to wear? Oh, here she comes. Heads turn around, here she comes to take her crown. Is there a time to run for cover? A time for kiss and tell? Is there a time for different colors, different names you find it hard to spell? Is there a time for first communion? A time For East 17.
네, 처음 들으신 곡은 이게 샨탈 챔버랜드라는 가수가 불렀는데 Miss Sarajevo라는 곡입니다. 원래 브라이언 오노랑 같이 이제 작곡한 곡인데 U2가 원래 불렀었죠. 네, 이 여가수가 다시 리바이벌을 했어요. 처음에 들어보는데 저희가 일단은 그 시스템 구성을 어떻게 했는지 설명해드리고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소스 기기는 저희가 뭐 맨해튼 DAC도 있고 그렇긴 한데 다른 외부 DAC을 쓰게 되면은 이 제품의 온전한 그 성능을 테스트하기에는 조금 어폐가 있다.
그렇죠.
그래가지고 내부 내장된, 어차피 내부에 DAC가 있으니까 내장된 DAC를 활용하는 방식으로 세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renderer는 일단은 소모디오 SMS 200 울트라를 사용했고요. 그 다음 순서로는 upscaler죠. 예, 코드의 Mscaler를 사용해서 신호를 보내고, 그 다음에 Mscaler에서 다시 동축 출력을 해서 이 사이러스 Classic Amp의 동축 입력 쪽으로 연결을 해서 테스트를 했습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Mscaler가 일종의 DDC 역할을 하는 것 같아요, 여기서는. 왜냐하면은 USB 입력이 안 되고 소음 오디오는 USB 출력밖에 안 되니까 그 사이에 DDC 역할을 지금 아주 멋지게 해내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그렇죠. DAC 역할도. 네. 마지막 출력은 이제 피에가를 매칭을 했습니다. 저희가 처음에 이제 PMC 매칭을 했다가 PMC는 그러니까 제어가 약간 좀 힘들었어요. 예, 그래가지고 피에가의 Coax 511 LTD, 저희가 얼마 전에 리뷰를 했기 때문에 이 제품도 궁금하신 분들은 찾아보면은 또 재밌을 겁니다. 이 스피커로 매칭을 했는데, 일단 이 곡에서 저는 이제 좀 이게 상호 보완적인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저는 사이러스는 기존에 뭐 하베스나 스펜더나 뭐 프로악이나 뭐 이런 좀 영국의 전통적인 그런 스피커들이랑 매칭을 해서 예전에 좀 많이 들어봤었는데, 그 당시에는 아, 원래 그냥 이런 소리구나 그냥 그렇게 <laughs> 생각하고 들었는데, 피에가랑 매칭해서 들어본 건 처음이거든요. 그러니까 피에가는 어떻게 보면 그 브리티시 스피커들이랑은 결이 완전히 다른 반대 거의 성향이라고 볼 수 있어요.
완전 다르죠. 예.
그리고 광대역의 소리결도 온건하다기보다는 약간 좀 서늘한 톤이고, 대신 고역 쪽이 굉장히 탁 트여 있고, 예, 실제로 고역 한계도 굉장히 높고요. 그런 면에서 보면은 피에가의 그런 그 온도감, 낮은 온도감을 얘가 조금 메워주는 것도 있고, 그리고 중역대를 좀 더 메워주는, 그리고 얘가 갖지 못했던 뭐 좀 광대역의 이런 느낌들은 그냥 스피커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그건 또 제대로 내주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상생이죠, 상생.
예,
그러니까 서로 살아난 것 같아요.
예, 맞아요.
그러니까 얘 중역대의 어떤 도톰한 질감도 살고, 그 다음에 제 스피커의 어떤 고역의 피어오름도 얘가 없었던 부분인데 좀 보완을 해주고, 그래갖고 서로 상생하는 그런 느낌을 좀 많이 받았고요.
예, 예, 그렇죠.
그리고 사운드 자체적으로는 이 내장 DAC을 지금 활용한 거잖아요.
아, 그렇죠.
그러니까 미국 ESS의 어떤 그 해상력이라든지 contrast, dynamic range 이런 게 음에서 그대로 묻어나는 걸 느꼈어요.
예,
그래갖고 얘네가 그 DAC에 그렇게 신경을 안 쓰고 또 QXR이죠.
네네.
QXR 그 DAC 모듈 1세대를 썼다고는 하지만은 그 DAC의 어떤 기본 책물할 해상도에서는 전혀 손색이 없었다.
네.
이걸 이번 보컬곡에서 많이 느낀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은 음색적인 부분이나 이런 부분들은 이렇게 알아봤고, 이게 두 번째는 이 제품의 어떤 동적인 특성, 예, 동적인 특성, 그러니까 dynamics라든가 뭐 리듬, pace and timing 뭐 이런 부분이라고 그러죠. 좀 강력한, 예, 하드코어 곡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Some of those that work forces are the same that burn crosses. Some of those that work forces are the same that burn crosses. Some of those that work forces are the same that burn crosses. Some of those that work forces are the same that burn crosses. Killing in the name of. Killing in the name of.
두 번째 들어보신 곡은 레이지 어겐스트 더 머신입니다. 저는 소시적에 이 <laughs> 밴드를, 음악을 굉장히 좋아했었는데 솔직히 audiophile로 살면서는 좀 많이 안 들었어요. 사실 그러니까 최근 몇 년 전만 해도 이 곡을 들으면서 좀 동적인 특성들 뭐 이런 것들 많이 파악을 했는데 제가 오랜만에 들어보니까 정말 좋네요. 근데 생각보다 이 사이러스가 6옴 기준에 91W 뭐 채널당. 근데 이 스펙은 그냥 스펙일 뿐이고 피에가의 우퍼가 이제 passive radiator가 이렇게 추가된 그런 구성이거든요.
그렇죠.
예, 그 passive 우퍼를 굉장히 당당하게 울려주는 그런 모습이고, 스피드나 어떤 완급 조절 이런 거는 사이러스가 원래 잘해요. 예, 그런 것들까지 겹쳐지니까 상당히 그 흥이 나는, 예, 그런 사운드 잘 재생을 합니다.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곡은 펀치력이 얼마나 센가 그거를 테스트하는 곡이잖아요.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지금 현실적으로 그러니까 비주얼상으로는 이 조그만 앰프가 저 피에가 스피커를 그냥 꽝꽝 울리는 거 보고, 그리고 지금 코나님이 말한 것처럼 passive radiator가 두 발이나 달린 스피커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얘는 음악 신호가 직접 가지는 않는 우퍼라는 뜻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위에 있는 active woofer를 그만큼 확실하게 미니까 그 후면파로 인해서 passive가 지금 작동을 한 거잖아요.
네.
그러니까 이 근원을 따라가면 역시 사이러스 앰프는 덩치는 작고 출력도 뭐 지금 6옴에서 91W지만은 전원부에서 모든 비결이 있다.
아, 네.
그러니까 그렇게 낮은 음, 그 다음에 그 강력한 전류가 필요로 할 때 전원부에서 그만큼 즉각적으로 딱 축적을 했다가 내뿜어 준다는 그 증거잖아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역시 사이러스 앰프는 전원부다.
네.
그걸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네. 그러면은, 예, 저희가 마지막 곡은 좀 이렇게 너무 강력한 <laughs> 곡을 틀어가지고 저희가 좀 이렇게 좀 편안한, 잔잔한 이런 곡으로 한번 준비를 해봤습니다.
잔잔한. 네.
한번 들어보시죠. 네, 마지막으로 녹음해서 들려드린 곡은 길샴과 외란 셸셔가 함께한 Schubert for Two라는 앨범 중에서 한번 녹음을 해봤는데요. 이 뭐 바이올린하고 클래식 기타, 예, 이중주인데, 저는 여기에서 이게 거의 그냥 one point로 그냥 녹음한, 그냥 현장에서 거의 라이브 녹음 같은, 예, 라이브 녹음 같은 식으로 녹음한 앨범인데, 그냥 이렇게 막 현장에 그 약간 뭐 바스락거리는 소리, 숨소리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거든요.
네.
근데 예전에는 제가 옛날 막 그 영국 스피커들은 고역조에 이렇게 해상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아서 이런 소리 막 야금들, 야금 디테일, ambience 이런 것까지 다 느껴지기는 좀 힘들었거든요. 근데 피에가 매칭해 보니까 확실히 그러니까 피에가가 이 앰프의 어떤 거울 같은 역할을 해준 것 같아요. 이 사이러스가 전혀 무디고 이런 고역 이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야금 디테일 같은 게 굉장히 그런 거 다 증폭해서 보내주는, 예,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죠. 지금까지 거의 공식처럼 뭐 매칭의 어떤 규범처럼 됐던 뭐 질감형 영국산 스피커들, 뭐 하베스나 스펜더, 프로악, 여기에 갇혀져 있던 이 사이러스의 날개가 피에가처럼 이렇게 좀 광대역의 스피커를 만나니까 이게 확 살아난 것 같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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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보니까 이 사이러스 Classic Amp 자체가 SMB가 상당히 좋은 앰프라는 걸 이 곡을 통해서 느꼈어요.
예, 예,
그러니까 그 현장 잡음이라든지 어떤 숨소리라든지 이게 다 그냥 하나하나 다 들렸잖아요.
네, 네,
이런 거 보면 결국 배경 자체가 깨끗하고 그 노이즈가 없기 때문에 이런 현장 잡음이 다 들린 거잖아요.
네,
그러면은 결국 이 설계상에서 제가 이제 그 이유가 뭘까 생각을 해보면은 이 toroidal trans에서 권선을 전 프리앰프 전용으로 뽑아내갖고 프리앰프만의 어떤 독립 전원을 공급을 받기 때문에 그만큼 SMB에서 유리한 면이 있죠.
네, 네,
그러니까 파엠프랑 그걸 공동으로 써버리면은 서로 간섭되고 그래서 노이즈가 침범하는 일이 있는데 독립 전원을 프리앰프가 쓰니까 여기서 오는 어떤 SMB적인 이득이 이 곡에서 좀 많이 확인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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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래서 이 이제 세 곡 저희가 녹음한 걸 다 틀어드렸는데, 이게 저희도 테스트하면서 느낀 게, 이 상태로도 상당히 좋은데, 제가 PXXR <laughs> 그 옵션 전원부를 막 붙여보고 싶은 그런 궁금증이 막 생깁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 PXXR 그 전원부를 붙이면은 이 세 번째 곡이 더 고품위하게, 더 하이엔드처럼 들릴 것 같아요.
네. 예, 예. 맞아요. 그리고 RATM, Rage Against the Machine 그거는 뭐 드럼이나 리듬 파트가 더 또 좀 타이트하고 명확하게 나오지 않을까, 예, 그런 막 상상을 해봤습니다.
아, 그렇죠.
<laughs> 네, 오늘 시간 여기까지 해서 마칠까요?
네.
예, 오늘 저희가 준비한 시간은 여기까지고요. 2023년 올해 첫 번째 리뷰였는데 계속해서 재밌는 제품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는 지금까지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 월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